하면서 애기들은 기대를 구성하는데 무슨 소리를 그들이 언제 들을지를 구성하더라. 그들은 기억 속에 유지한다. 즉 기억한다. 소리 패턴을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절대 안 없어져. 과학자들은 conclude. 어디서 많이 본 단어인데 conclude? 포함하다 아니고 그게 include고. 은성이가 맞추면 오 분 일찍 귀가. 해솔이는 상관이 없어, 귀가해서. 아휴, 일찍 안 끝나는 건 모두 여기까지만 얘기하자. 자, 과학자들은 결론을 내렸다. 많은 애기들의 기술이, 여기서 기술은 뭘까? 아, 뒤에 나왔다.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어디에서의 기술? Learning. 배우는 거에서의 기술. 뭐를 배운대? 언어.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의 기술은 due to. 이것도 많이 봤는데 니네들 due to.
어디요?
여기. 많이 봤잖아. 어디서 봤지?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때문에. 그들의 땡땡 때문에 <coughs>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의 많은 아이들의 기술은 땡땡 때문이더라. 그들의. 뭐 패턴을 기억하나? 패턴을 기억하나? 한번 가볼까? 혹시 그런 거 있나? 사회적 압박이 없어서? 아니, 패턴하고 관계가 지금 있어 없어? 없지? 일 번은 아니야. 능력인데 calculator. 계산하다. Statistics 통계학. Desire 원하다. 상호작용하다. 타인들과. Preference 선호도. 단순한, 더 단순한 소리에 대한 선호도. 단순한 소리를 원한다고 아니면 소리의 패턴을 원한다고? 소리의 패턴이 아니라 사 번은 다른 거야. Tendency는 뜻이 뭐였더라? 성향, 경향이었지? Imitate, 모방하다. Caregiver 하니까 보육하는 사람, 돌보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야. 보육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야. 어, 선생님, 규칙적인 패턴 답이 없습니다. 아, 고등학교 일 학년. 위에서 규칙적인 패턴이니까 규칙적인 패턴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 상위권이나 고등학교 이 학년 어떻게 얘기하는지 알아? 반복되는 통계 수치를 통해 안다. 삼 학년 통계학을 통해서 계산한다. 답 몇 번? 이 번.
네.
오케이? 이렇게 말을 베베 꽈서 얘기한다. 오케이. 아닌 걸로, 쉬운 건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들에게 이것은 의미한다. 어, 다시 서울대로 조정했습니다. 희우야.
네.
수업을 너무 잘 듣고 있어요.
그쵸, 그쵸.
Appear to seem to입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그들 애기들입니다. 애기들은 pay. 아, 잠깐만. pay라고 하는 거랑 숙어가 같이 있지. attention to까지. pay attention to가 뭐다? 주의 또는 집중. 주의를 하다. 예, 주의를 집중한다는 얘기야. 주의 집중을 합니다. close가 뭐야? 닫다 아니야. 닫다만 있는 게 아니야. 세심한, 세심한. 이것은 의미하는데 애기들이 세심하게 집중한다는 겁니다. 패턴에. Repeat, 반복하다 동사다. 반복하다가 동사면 위 that은 무슨 격? 그래, 주격. 이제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Patterns가 선행사야, 단수명사야, 복수명사야? 복수명사야. 명사에 s 붙었으면 동사에 s 붙이는 거 아니야, 복수일 때. 언어에서 반복되는 패턴. 언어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통계라고 얘기한다. 이해가 되나요? 자, 그들은 remember 기억을 하는데 systemic, 시스테, 아, 미안해요. Systematic이라고 읽어요. 잘못 읽었어요. Systematic 그러면 체계적인 이란 뜻이에요. 체계적인 방식으로 기억을 하는데 how often 횟수, 빈도수를 나타내줘요. 얼마나 자주라는 빈도예요. 얼마나 자주 소리가 일어나는지. 또 what order, what은 이렇게 꾸며져요. 어떤 순서로 일어나는지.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여기까지만 읽고 그만하자. 계속 똑같은 얘기 하는 것 같으니까. 그치? 그 다음 무슨 간격으로, 즉 어떤 간격으로 이야기하는지. 또 어떤 변화, 변화, 음조라는 뜻입니다. 음조, 음의 소리입니다. 나머지도 뭐 비슷하게 바뀌는 이야기들입니다. 자, 예, 멈춥니다.